체수분 감소의 기존 다이어트는 식이조절의 죄의식, 운동조절의 면죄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칼로리 이론에 근거한 기존 다이어트는 첫째, 섭취되는 칼로리를 줄이기 위해서 어떠한 형태로든 식이조절을 요구합니다. 둘째, 소비되는 칼로리를 늘리기 위해서 어떠한 형태로든 운동조절을 요구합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평소보다 낮은 칼로리로 음식을 바꾸어 섭취량을 줄인다. 평소보다 높은 칼로리를 태우기 위해서 운동량을 늘린다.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인다라는 상식에 근거하여 행동하게 됩니다. 당연히 100% 체중 감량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체중의 요요 현상뿐만 아니라 체지방의 요요 현상과 더불어 몸과 마음의 망가짐도 일어납니다. 왜 그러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첫째, 인간의 몸과 마음은 기계적이지 않기에 동일한 칼로리의 음식도 종류에 따라서 다르게 받아들일 뿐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음식에 따른 칼로리 흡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둘째, 인간의 몸과 마음은 기계적이지 않기에 동일한 칼로리의 동작도 동작 종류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일 뿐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운동에 따른 칼로리 소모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one food 다이어트, 디톡스 다이어트, 해독 다이어트, 황제 다이어트, 저탄고단 다이어트, 덴마크 다이어트, 저탄고지 다이어트, 키토제닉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 생체 리듬 시간 제한 다이어트, 소식 다이어트, 절식 다이어트, 단식 다이어트 등등으로 적게 먹으면 100% 체중 감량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체중 이퀄 뼈의 무게 플러스 근육의 무게 플러스 체지방의 무게 플러스 체수분의 무게로 구성되어 있기에 첫째, 식이조절에 의해서 1차적으로 체수분 감소가 이루어지게 되며 생명활동을 위해 필요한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우리 몸은 어쩔 수 없이 체지방을 일부 분해시켜 물로 전환시키게 됨으로써 2차적으로 체지방 분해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식이조절은 1차적으로 체수분 감소, 2차적으로 일부 체지방 감소를 일으키기에 100% 체중 감량을 발생시킵니다. 둘째, 운동조절에 의해서 식이조절과 동일한 체수분 감소 메커니즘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식이조절에 비해서는 아주 미미하기 때문에 100% 체중 감량에는 도움이 되지만 체지방 감소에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잘못된 칼로리 이론에 근거한 이성은 섭취되는 칼로리를 줄이기 위해서 식이조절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죄의식에 섭취된 칼로리만큼 소비되는 칼로리를 늘리면 된다라는 면죄부적 생각이 운동을 하게끔 합니다. 그러나 노동이 아닌 운동은 칼로리 소비를 늘리지 못합니다. 기존 다이어트는 잘못된 칼로리 이론의 근거로 실질적 감소는 식이조절, 심리적 만족은 운동조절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식이조절은 죄의식의 발로이며 운동조절은 면죄부의 발로입니다. 식이조절, 심리적 만족은 운동조절로 유도하고 있습니다. 식이조절은 죄의식의 발로이며 운동조절은 면죄부의 발로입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